타선의 변화가 있었고 여기 피츠버그입니다. 아, 진짜요? 와, 그러면 김태훈이고요. 20승 13패 2점대 방어율이고요. 어잉? 또 만났는데요? <laughs> 뭐야 이거? 만났네. 응? 또 만났는데? <laughs> 아, 우선은 설명하면서 즐기겠습니다. 우선은 바운드성 타구로 안타를 만들어내는 1번 타자입니다. 지금 이분 시청자인데 다시 만났습니다. 뭐 이거는 운명인 거죠. 이제 서로 뗄 수가 없는 운명. 하지만 삼진. <laughs> 뭐야 이거? <laughs> 11 텍사스네? 하고 아이디 보니까 <laughs> 이거 뭐야? 뭘 영상 뭐 올려야 돼 그럼? <laughs> 아, 병살 코스! 1회를 마무리합니다. 김태원. 아, 또 올라왔습니다. 누들즈. 저 커브 늦게 내려온 커브가 정말 타이밍 잡기 매우 힘듭니다. 예. 하지만 이건 이제 박용택이 아웃. 정말 잘 받아쳤지만 박용택 아웃 당했습니다. 그렇죠. 바운스성 타구 이거 아웃이에요. 타구가 좀 더 높았으면은 아마 바운스성 타구가 안타성 타구로 변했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투아웃. 너무 깔끔하게 투아웃을 잡는 누들즈. <laughs> 바운드성 다시 타구 되지만 안타 하나도 안 주고 깔끔하게 이닝 종료합니다. 그리고 바람은 역풍 2회에 들어갑니다. 해밀턴. 그러니까요. 정타가 정말 안 맞는 타구들이 많네요. 퍼올렸습니다. 하지만 파울. 김태훈은 처음 나왔을 때 고민도 안 하고 그냥 바로 선택했습니다. 저는. 왜냐? LG이기 때문에. <laughs> 이유는 그냥 그거 하나. 하지만 체인지업을 정말 잘 쓰는 김태훈이기 때문에 서클 체인지업류로 보이죠. 상대방 당겨쳤습니다. 직구를 안타를 만들어낸 곤잘레스. 1사에 계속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상대입니다. 그럼 손러브 의외로 좋은 구질이에요. 노려본 것 같지만 안타 헛스윙 됐습니다. 퍼올렸고 이병규가 잡습니다. 투아웃. 메인이닝 위기 순간은 있지만 그래도 위기 잘 모면하고 있습니다. 투수에서 가장 좋은 거는 뭐냐면 맞춰 잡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근데 맞을 확률이 제일 높아가지고 그런 것 뿐이죠. 이닝 종료. 깔끔하게 이닝 종료합니다. 위기가 있었지만 맞춰 잡으면서 안타가 잘 받아쳤는데 <laughs> 그렇죠. <laughs> 이론상은 27구로 퍼펙트 가득하죠. 오늘 유저의 첫 타석 해밀턴이 낚아챕니다. 정말 지금 상대방 누들즈의 투구 내용을 보시면 전혀 삼진 잡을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그건 뭐냐, 맞춰 잡으면서 이제 수비를 믿고 수비의 능력하는 그 컨트롤을 믿고 하는 건데 오늘의 첫 안타 문보경이 만들어냅니다. 정타 범위 감소가 있네요. 그래서 아마 그런 것 같은데 바로 오, 이거 수비 실수가 나오면서 선취점 LG 트윈스가 가져갑니다. 이거 의외의 장면이 나왔어요. 상대방 당황했죠. 이거는 아마 손이 꼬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왜 휘둘렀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당황스럽네 지금. 여튼 선취점을 먼저 가져갑니다. LG 트윈스. 진짜 극당 아니면 극밀. 하지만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컨트롤하기 힘들죠. 그래서 의식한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그냥 이제 감에 맡겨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1번 선두 타자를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테세이라를 삼진을 잡아냈고요. 지금 커브에 많이 눌리는 슬라이드 뭐냐 체인지업에 많이 눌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직구를 받아쳐서 박용택이 잡아냅니다. 투아웃. 그쵸. 타이밍 싸움인데 그건 이제 기술적으로 치려면은 좀 더 피나는 노력 필요하죠. 3자 범퇴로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아, 중견수 앞에 안타. 이거는 정말 잘 받아쳤죠. 받쳐쳤다는 게 바로 이겁니다. 그쵸. 와, 이거 들어오네. 볼인 줄. 볼이지. 아, 당겨친다고 되게 빨리 했는데 정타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렇죠. 잘 맞았는데 3구 3구 승부를 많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뭐냐면 이 선발 투수로 좀 길게 가져가겠다라는 거고요. 퍼올렸습니다. 우선은 포수가 잡고 원아웃. 요런 식으로 이제 투구 내용이 좋아지면은 이제 투수도 편해지는 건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 타자들이 추가 타점을 내줘야 된다. 추가 점수를 내줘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저 1점 차는 언제 텍사스라면 언제든지 역전이 가능한 점수입니다. 아무리 역풍이어도 이런 타구가 잘 나오는 거죠. 잘 맞으면 방향성 좋은 해밀턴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2루타. 여기서 한 번 더 맞으면은 득점권 내, 아, 이거 안 들어오네요. 득점권에 지금 있습니다. 역전 주자까지 나간 상태. 과연 안 속죠? 그 김태훈의 단점은 뭐냐면 속일 수 있는 타구가 없습니다. 근데 체인지업으로 삼진을 잡아냅니다. 저게 좀 안 좋은 단점인 것 같아요, 김태훈은. 바운드성 타구 높지만, 와, 이거 이루수가 커버가 늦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이브 됐습니다. 저건 운이 안 따라준 안타. 이거 빈집. 상대방 입장에서 가장 까다롭고 열받는 안타가 나왔습니다. 이거 뺏김. 볼. 한 번 더. 희생 플레이만 나와도 1점을 더 달아날 수 있는, 무진장 떨어지네. 그러한 지금 상황입니다. 어떻게든 정성훈은 팀 배팅 해야 되지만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2점째. 정말 잘 받아쳤습니다. 밀어쳤죠.
3구 승부. 좀 승부를 많이 빨리 당겨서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누들즈. 아, 진짜 코너로 잘 꽂아주네요. 점수 1점을 더 주고 3아웃 체인지 됩니다. 2대0. 이거죠. 이게 바로 역풍에도 넘어간다는, 타이밍만 맞으면 넘어간다는, 이게 바로 MLB의 파워 타자들입니다. 정말 이게 역풍이라고 억까라고 생각하면 이 게임은 안 된다는 게 뭐냐, 진짜 실제 야구에서도 역풍인데도 장애 홈런을 날리는 그러한 선수들은 정말 많습니다. 그게 뭐냐면 결국 배트 중심에 맞췄기 때문에 넘어가는 거거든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죠. 스플래시가 터졌다는 거는 타이밍이 맞았기 때문에 넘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MLB 타자들이 무서운 점이 뭐냐면, 아무리 역풍이어도 타이밍만 정확하게 맞추면은 역풍 10m여도 넘길 수 있다는 그러한 무서움, 그러한 파워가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다시 1점차 승부가 됐습니다. 박용택 전타석의 삼진, 또 삼진. 지금 1번 타자의 역할을 정말 못해주고 있는 박용택입니다. 영웅 스윙. 받아쳤고요. 이거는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문성주 정말 잘 치네요. 다음 이병규. 아, 그 다음 B를 넣으라고 했었는데 이거 잘못 났다. 그 다음 지금 타자는 주자는 나갔는데 그 다음에 좋은 후속 안타가 없습니다. 이거 솔직히 안 좋은 분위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김태훈의 투구가 더욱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유격수 땅볼 유지현이 잡습니다. 좋은 분위기. 로드리게스 잘 맞은 타구 이병규의 정면으로 당합니다. 투아웃. 정확하게 역풍이 되고 있어요. 하지만 모릅니다. 지금 계속 게임은 어떻게 변할지가 모르기 때문에 지켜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삼진! 오늘의 6탈 삼진을 잡아냅니다. 유지현의 첫 안타는 계속 뺏기고 있습니다. 아, 저것이. 그렇지. 저 높이. 정확하게 친 타구, 바운드성 타구, 점프 캐치를 했기 때문에 1루에 던지는 게 늦어졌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죠. 안타, 중견수 앞 안타. 정성훈 오늘 멀티히트. 정말 잘 칩니다. 누들지. 정타 범위가 감소해야 되지만, 볼을 쳤어요! 지금! 스피드가 최상이라 못 들어오고 1사 만루가 됩니다. 최대 위기! 상대방 최대 위기입니다. LG는 최대 찬스! 여기서 라이언이 올라옵니다. 4점대에 9홀드 8세이브. 직구가 정말 매력적인 투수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원볼. 과연? 이거 들어올 수 있나요? 못 들어옵니다. 와, 어깨 진짜 살벌하네요. 확실하게. 저 어깨 때문에 MLB 타서, MLB 수비에서도 함부로 못 들어오는 게 저 어깨입니다. 박용택 쳤는데, 아, 이게 최대 찬스를 최대로 날려버리는 LG입니다. 그러면 이거 텍사스 입장에서는 그쵸. 텍사스 입장에서는 되게 좋은 스토리거든요, 이게. 만약 점수가 한 점 더 달아났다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정말 힘든 싸움이 될 수 있는 경기를 박용택이 날리면서 되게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1점 차 다시 한번 넘길 수 있고, 지금 바람 보면은 역풍에서 순풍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거 조심해야 되고요. 전타석에 홈런 친 벨트레입니다.
똑같은데 세 곳 삼진. 오늘의 7탈 삼진. 오늘의 김태훈은 다릅니다. 바운드 된다고 이거 와 정말 수비 환상적이었네요. 뒤로 가면서 점프 캐치를 안 하기 위해서 계속 뒤로 갔고 바운드를 결국은 낮은 바운드가 떨어지는 점을 찾아내서 그 곳에서 잡고 바로 송구해주는. 근데 문성주가 느리긴 했죠. 아 그래요? 아씨. 아 노렸는데. 라이언 정말 잘 노려주고 있고 빈집을 노려봤지만 안타가 안 나옵니다. 김태훈 여기까지고요. 오늘 첫 영입한 차우찬이 나옵니다. 차우차우. 이번 패치로 올라왔다는 걸 전 방금 들어가지고 바로 영입했고 여기서 어떠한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차우차우 우선 원아웃. 슬라이더가 주무기인 차우찬. 근데 제가 보기엔 슬라이더보다는 확실히 스플리터가 더 위력적인 투수였던 걸로 저는 기억합니다. 유지현 잡지 못하고 그러니까 <laughs> 좀 각 낮은 붓을 딱 그런 느낌. 예. 지금 동점 주자가 나갔고 1번 타자부터 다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되죠. 정말 병살이 최고의 베스트지만 이병규가 잡아냅니다. 투아웃. 연속 안타만 아니면 이닝 마무리할 수 있어요. 오늘의 데뷔전 깔끔하게 끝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두 개를 받고요. 여기서 이제 선택 중요합니다. 또다시 시, 오! 씨, 야! 잠깐만! 오, 뭐야? 야, 여기서! 와, 이거는 베이스가, <laughs> 베이스가, 와, 이거 베이스가, 이렇게 되면 좀 많이 아쉽거든요? 차우찬 여기까지고요. 정우영이 올라옵니다. 이거, 와, 이거는 진짜 많이 아쉽지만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어? 안타했네. 해밀턴 또 잡습니다. 야, 정타가 정말 잘 맞았는데 이게 좀 많이 아쉽네요. 정성훈이 자꾸 1루에 던졌으면 되는데 베이스가 살렸지만 정우영이 올라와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정확한 타, 정확하게 맞았지만 안 날라갔고요. 정성훈입니다. 오늘 3안타 경기. 그리고 그 3안타는 끝났습니다. 바로 이닝 종료. <laughs> 야, 진짜 잠깐만요. 지금 순풍 4m예요. 그것도 9회 초에. 이거 목숨 걸어야 되네. <laughs> 아, 이게 파울이 되면서 좀 아쉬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케이, 뜬공. 이병규가 여유있게 잡습니다. 원아웃. 지금 많이 위험하죠? 지금 걸을 타선이 없습니다, 이거. 그렇기 때문에 저 지금 무섭거든요. 지금 순풍에 역전 주자가 나갔습니다. 잘 선택해야 되는 거고요. 여기서 역전이 될 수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잡아줘야 되는 부분. 삼진! 여기서 삼진을 잡아냅니다. 정우영은 여기까지입니다. LG의 흑역사 때의 마무리 투수 봉중근이 올라옵니다. 스페셜이거든요. 근데 저는 스페셜이 레전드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고 있고 지금 3점대 방어율에 4홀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흑투심. 저기요! 저 안 돼요! 안 돼! <laughs> 결국 벨트레 사고 쳤네요. 역전. 야, 이게 <laughs> 이렇게 되네요. <laughs> 아, 정말 잘 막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결과는 <laughs> 나왔고요. 여기서 역전 투런이 나와버립니다. 역시 홈런. 봉중근을 버려야 되는 건가? <laughs> 올리버 올라옵니다. 지금 LG 입장에서는 여기서 동점을 만들어서 승부차기 아니면은 멍청이 끝내기를 만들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바운드성 타구 이거 넘어갔고 1호 가니? 못 간다. 제발. 오씨. <laughs> 역전주자, 아, 동점주자 나갔습니다. 박용택 오늘 안타 4타수 무안타. 저기요. 여기서는 팀 배팅이 가장 무난할 거로 판단됩니다. 아, 이거 투수 교체가 안 된 거죠? 멜란슨이 올라옵니다. 아, 체결. 어? 와, 이게 걸치네. 3구 승부. 문성주 오늘 타격감 좋아요. 아, 안 좋네. 아, 잠깐만. 안돼, 안돼. <laughs> 경기 끝.